반갑습니다. 김영윤티비입니다. 총선을 오십삼 일 앞둔 유월 십칠일 오후입니다. 어, 개혁의 신당이요, 주도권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십육일 날 최고위 회의를 일방적으로 취소를 하고요. 십칠일 열 시에 기자회견을 예고했습니다만 역시 꼴 보니까 매너 없이 일방적으로 이런 반구 없이 취소했습니다. 어, 뭐 입당 문제 등등을 거론하지만 실제적으로 깊이 들어가 보면 또 다른 문제들이 있지 않을까. 얼마 전에 들어온 정당 보조금부터 시작해서 주도권 싸움, 이준석과 이낙연의 주도권 싸움, 내가 대가리야, 그 싸움일 듯 합니다. 예, 이렇게 기본 매너 없이 일방적으로 파토낸 부분에 대해서 뭐 이준석의 밥상머리 부재자, 당연히 그럴 거야 라고 이해는 한다마는 그 주변에 함께하고 있는 분들은 어떨까, 이런 식으로 한다는 것이 국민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을 수 있을지 그들도 고민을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요. 양향자 페북에 이렇게 이 상황에 대한 추측이 가능한 것들을, 글들을 적었는데 뭐 이유와 의미, 통합의 내 내용들을 적어갔는데요. 어, 이 일방적인 취소권에 대해서는 없습니다. 최악의 정무 감각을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. 제가 봤을 때는 이준석이 십육일 최고위를 일방적으로 취소하면서 이 압박카드, 어, 그, 그러니까 윽박질 얼음장을 놨다. 내가 십칠일 날 기자회견 열 시에 하겠어 하면서 이낙연에 대해서 으름장을 넣은 거죠. 어떤 거? 전권을 달라, 쟁취하겠다. 그런데 오늘 열리지 않은 것은 이 부분에 대해서 관철되지 않았다. 왜냐? 이준석이 지금까지 해왔던 <laughs> 행태들로 봤을 때 조금이라도 자기가 원하는 거 얻었으면요, 난리가 났을 겁니다. 그런데 조용히 사라졌다. 이 말은 대선 기간 동안에 삐져서 가출했던 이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압박에도 불구하고 이낙연 당대표가 엄중한 바보 형님 성공했다는 거죠. 받아주지 않았다. 퉁 했다는 거죠. 이준석이 전 정의당 부대표 배복주, 어, 그리고 또 당당하게 빼미를 이야기하겠다 인터뷰를 했던 그 류호정 의원 합류에 대해서 반대 의사를 보이는 거는 지지자 정도 달래기, 진짜 원한 거는 돈도 내 거, 어, 여기서 전권을 달라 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죠. 당내 갈등 조율이 안 된다라고 봅니다. 이준석은 뭐 우리가 주류다라고 얘기하지만 이낙연 측의 입장에서는 십만 당원, 오만의 당비 내는 당원, 이것만 해도 굉장히 큰 거거든요. 그리고 지금 보면 진보, 범진보 진영의 삼 그룹, 빼미, 진보, 종북좌파. 그런데 뭐 속은 디엔에이가 좌파더라도 어찌됐든 표면적으로는 보수의 당대표까지 한 이준석의 일 그룹이 보수의 깍두기처럼 들어가서 네 그룹이 완성이 된 것이다 보니까 주류라고 말하기에는 굉장히 힘이 없어요. 그리고 구글폼으로 운영했던 육만 지지자들 지금 대거 탈당하고 환불 요청하고 난리도 아닙니다. 이렇게 모두가 민주당을 보고 합류를 한 부분에 대해서 이낙연 당대표가 네가 주류가 될 수 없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당연하고요. 얼마 전에 이런 말을 합니다. 새로운 미래 후원 물결을 이루고 있다. 개혁의 신당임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미래라고 선을 정확하게 그은 이유는 내 지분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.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 이준석의 이런 전권을 달라고 하는 무리데스는 이제 안 들어주는 거죠. 그리고 얼마 전에 계속 그 help를 하죠. 매번 김종인이 할배한테 help를 합니다. 이준석이. 그리고 이낙연 측도 찾아가서 공관위원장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는데 김종인이 할배도 선을 긋는 거예요. 정치 짬밥이 얼만데 딱 보니까 그 개혁의 신당에 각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리고 김종인 할배도 지금까지 해왔던 이력을 보면요. 전권을 들고 행사를 했어요. 대선 기간 동안 자기가 전권을 들고 윤석열 후보에게 내가 시키는 대로 해 했다가 쫓겨났잖아요. 쫓겨난 겁니다. 그런데 여기서 딱 봤을 때 이준석도 그렇고 이낙연도 그렇고 전권을 달라라고 싸우고 있는데 내가 들어가서 정권 달라라고 말하면 말이 안 먹힐 거니까 이 김종인 할배도 여기엔 답 없다. No 한 거라고 보면 되는 거죠. 십육 일 한국갤럽에서 이월 셋째 주차 정당 지지율에 대해서 합당 후에 첫 발표가 있었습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게요. 두루뭉술하게 삼지대가 아니라 어, 국민의힘, 더불어민주당, 그 다음에 개혁의 신당, 정의당, 무당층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나왔죠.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확 꺾었습니다. 여기에 개혁의 신당이 사 퍼센트, 정의당이 이 퍼센트, 무당층이 이십사 퍼센트. 그 말은 개혁의 신당 이름 보고 찍지 않겠다라는 거죠. 충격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? 이월 첫째 주 조사에서는 새로운 미래, 개혁의 신당이 각각 삼 퍼센트, 합쳤을 때 못해도 육 퍼센트, 못해도 오 퍼센트는 나와야 되나? 사 퍼센트라는 수치 때문에 아마 이준석이 진짜 맘 같아서는 깨고 나올 겁니다. 그런데 지금 그동안 해왔던 짓이 많기 때문에 봐라 봐라 또 깬다 또 깬다 이 말이 듣기 싫어서 지금 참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이거 보면서 우습습니다. 사실 그 민생을 이야기하고 정책을 이야기하고 민심의 소리를 듣는다든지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뭔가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적임자를 찾아다닌다든지 그런 것은 전혀 보이지 않고, 국민의힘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탈락한 공천 낙오자들, 공천에서 탈락한 사람들 이싹 죽기로 모아서 대가리 두 당 얼마짜리 정당 보조금 찾아서 다닌다라는 이미지가 이미 심어졌죠. 이 이싹 죽기 하고 있습니다. 단지 사월 십일 총선을 겨냥해서 내 정치 인생을 조금 늘려보겠다 또는 정치 세력에 발담궈 보겠다라는 게 빤히 보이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선택을 못 받고 있다. 그리고 현재의 모습이요, 정책도 없고 정체성도 혼합스럽고 이러니 국민들이 당연히 외면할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렇게 잡탕밥으로 모였다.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생각해서라도 서로 양보가 있고 조율이 있고 조화롭고 뭔가가 욕심을 좀 내려놓고 정말 민생을 말하겠다라는 게 어느 정도 좀 보여야 되는데 그런 모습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. 말은 입은 양당의 기득권을 타파하기 위해서 합쳤다라고 얘기하지만 그 구태정치 그대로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정말 손안의 모래알처럼 지금 지지자들이 빠져나간다. 제가 지금 영상을 꾸준히 올리고 있습니다. 이준석의 학력 검증에 대해서 본인이 기-, 지금까지 이야기했던 그 전공 과목 컴퓨터 사이언스, 그 다음에 복수 전공, 부전공, 뭐 복합 전공, 어, 그 다음에 joint concentration이라고 이야기했던 경제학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팩트 전달 드리고 있고 이준석의 학력에 대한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것만 보아도 이준석이 지금까지 얼마나 편법과 불법과 어, 공정하지 못한 삶을 살았는지 한 방에 보일 수 있거든요. 이런 부분들 보면서 우리가 판단하지 않을까. 개혁의 신당의 미래가 없구나. 또 이준석 인간 자체에서는 더 이상 기대할 수 없구나에 대한 결론을 낼 수 있다는 거죠. 김영윤 티비였습니다.